요한복음 6장 26절에서 29절입니다. 요한복음 6장 26절에서 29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치신 자니라. 그들이 묻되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하시니. 아멘. 저는 그 찬송가 그 8장 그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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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찬양을 이렇게 좋아하는데, 그 찬양 가사를 보면은 그 이른 아침 주를 찬양하며 천군 천사 모두 주께 굴복하며 모든 죄인 눈 어두워 볼 수 없을 때에 내 눈에 주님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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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능하신 주님, 천지 만물 모두 주를 찬송합니다. 전능하신 주님 성삼위일체 우리 주로다. 저는 이 찬양을 참 아침마다 이렇게 부르는데 그 찬양 가사 가사마다 나의 신앙의 고백이고 믿음의 고백으로 찬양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현장에 또 우리 이른 아침에 시작하기 전에 반드시 해야 되는 것들이 하나 있습니다. 하는 일 많죠. 뉴스도 봐야 될 것이고, 아침 뉴스도 봐야 될 것이고, 또 신문도 봐야 될 것이고, 그리고 또 어떻게 계획을 세워야 될지도 봐야 될 것이고 하겠지만, 여러분 아침에 우리가 기도가 회복될 수 있다. 내가 기도할 수 있는 사람이다. 내가 기도에 집중할 수 있는 사람이다. 라고 한다면 절대로 하나님은 멸망시키지 않으십니다. 망하게 하지 않으십니다.
여러분이 그 기도를 한다. 굉장한 이렇게 집중력이 생기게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런데 지금 요즘 세대가 이렇게 집중이 안 되는 시대가 됐잖아요. 특히나 목회자들도 기도가 안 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기도하려면 시간을 내야죠. 얼마나 바쁜 시대가 됐어요. 내가 이게 눈을 감고 나면, 그 눈을 감으면 이런 생각 저런 생각 많이, 많이 잡혀버린다는 거예요. 사단이 기도하게 못하게 합니다. 기도만 못하게 합니다. 왜? 기도하게 되면 집중하게 되잖아요. 성삼위 하나님께 집중하는 시간이 딱 되다 보니 집중을 못하게 하는 시대가 됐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것을 반복했다 생각해 보세요. 집중이 안 되는데 반복하고 있다. 여러분, 그러면 세상을 이길 수가 없는 것이죠. 여러분, 세상을 이기는 것이 우리의 말에 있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가 어떻게 말을 해야 된다. 내가 어떻게 계획을 잘 세우겠다. 이게 아니거든요. 여러분, 세상을 이기는 힘은요, 여러분 기도 속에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기도하는 그 시간, 내가 내 안에 계시는 그리스도께 집중하는 그 시간. 그래서 너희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의 구할 것을 어떻게 해요? 감사함으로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나신 하나님의 평강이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했습니다. 여러분, 기도하는 사람은요, 절대로 망하지 않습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그냥 두지 않으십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붙잡고 계십니다. 여러분, 근데 우리 아침에 일어날 때, 이 새벽 시간에 일어날 때 얼마나 피곤합니까? 그죠? 눈을 감는 순간부터 얼마나 피곤한지 몰라요. 우리 육신이 그렇게 연약한 것입니다. 그죠? 우리 육신이 그만큼 연약한 것을 인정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새벽 기도를 마치고 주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제가 한번 이렇게 쭉 어떤 책을 보니까 목회자들이 가장 피할 수 없는 것, 잠인데, 새벽 기도 끝나고 잠을 잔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간에 무리가 온다는 거예요. 술도 안 마시는데 목회자들이 간경화가 있다는 거예요.
이 간이 굳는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새벽 기도를 마치고 주무시지 마시고 운동을 하시든지 어디 이렇게 다니시든지 하면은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얼마나 깨끗합니까? 깨끗한 신선한 공기에 신선한 바람에, 그죠? 얼마나 조용한 시간에 집중할 수 있는 시간에 앉아서 안 되시면은 앉아서 하기 나는 힘들다 라고 하신다면 바깥으로 나가는 겁니다. 바깥에 나가셔서 춥지만 바깥에 나가셔서 신선한 공기, 깨끗한 물, 그리고요 조용한 시간, 그 시간을 두고 뭘 기도하느냐? 하나님, 나는 하나님의 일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원하시는 것이 뭡니까? 하나님 나에게 하나님 가장 기뻐하시는 게 뭡니까? 라고 여러분 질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우리에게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 나에게 내가 오늘 어떻게 되기를 원하십니까? 어떻게 하기를 원하십니까? 어떻게 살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 내가 오늘 어떤 일이 있는데 이런 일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여러분, 여러분의 그 질문하는 그 질문에 답, 질문하실 때 하나님은 거기에 대한 답을 하신다니까요. 여러분, 세계 경제 공황이 왔을 때에 많은 사람들이 방황했습니다. 미국에서. 그죠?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방황했을 때 사람들은, 몇몇의 청년들은요, 바닷가로 갔다니까. 바닷가로. 그 바닷가를 보면서 기도하고, 그 바닷가로 나가서 응답이 없을 때 또 기도하고, 또 응답이 없으면 또 가서 기도하고. 여러분, 거기서 인물들이 나왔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여러분, 우리가요, 어떻게 보면은 큰 착각을 하고 있는 것이, 내가 뭘 해봐야겠다, 내가 어떤 거 해야겠다, 내가 응답을 받아야, 내가 복을 받아봐야겠다. 아니요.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 정말 그 기도하는 그 집중 속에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하나님의 그 은혜가, 하나님의 그 눈이, 하나님의 그 귀가 그 전도자들이 기도하는 그 기도에 하나님이 들으시는 시간 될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그 시간이 우리에겐 반드시 필요합니다. 어떤 시간이요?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집중할 수 있느냐. 여러분, 이것을 반복해 보라니까요. 사단도 집중과 반복을 가지고 사람을 다 망쳐놓습니다.
저번에 한번 화요일인가에 한번 얘기했잖아요. 그죠? 지금 사단이 넷플릭스라든지 이런 것들 있잖아요. 짧은 영상이라든지 숏이라든지 인스타그램이라든지 다 많은 사람들 다 핸드폰 다 가지고 있으니까 여러분 그 숏을 여러분 잠깐 잠깐 보면요 1시간 금방 갑니다. 그 짧게 짧게 하는 그 영상 있잖아요. 그거 이렇게 보다 보면은 1시간 금방 간다니까요. 잠 놓칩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도요 하나님의 하시는 그 먼저 하신 방법, 집중과 반복입니다. 여러분 오늘 그 집중과 반복이 기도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여러분 그 열매는 다르게 나타난다니까요. 넷플릭스를 계속 본다. 반복해서 보고 있다. 그거 하다 보면 또 다른 어떤 진한 거, 그걸 찾는다니까요. 야, 이것보다 더 진한 게 없나? 그 팝콘이라, 팝콘 brain이라 하잖아요. 그거 아니면은 내가 막 이렇게 눈이 뜨지 않아. 팝콘 brain을 막 줘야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성령이 역사하시는 그 기도 속에는 하나님이 주시는 안식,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함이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그 말씀을 믿는 그 시간, 하나님 말씀을 믿고 나아가는 그 시간, 하나님이 위에서부터 주시는 힘, 위에서부터 주시는 은혜, 위에서부터 주시는 평안함이 여러분 있는 곳에 있게 될 줄을 믿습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의 나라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하나님의 나라라 함은 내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그 시간이 아닌 것입니다. 그냥 하나님이 진행해 나가시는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그 강권적인 역사하심에 이끌려가는 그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라 함은 내가 어떤 수준에 상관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이 그냥 강권적으로 나가게 하시는 그것을 말하는 것이죠. 여러분이 있는 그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성령의 역사하심이, 예수가 그리스도가 되심이 여러분 은혜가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 일에 여러분의 집중과 반복을 해보십니다. 어떻게 하나님 하시는지, 어떻게 진행해 나가시는지, 어떻게 펼쳐 보이시는지, 어떻게 우리에게 주시는지, 어떻게 응답하시는지를 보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이 아침이 정말 기도의 집중, 기도의 반복이 되는 그런 시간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반복적으로 할 수 있는 것, 우리가 집중할 수 있는 한 가지, 그리고 내가 은혜 받을 수 있는 장소, 시간이 있는지를 하나님 이 아침에 점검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은혜 받을 수 있는 시간, 은혜 받을 수 있는 장소, 은혜 받을 수 있는 곳, 하나님 그것이 우리의 삶 속에 있어야 될 것인데 하나님 그곳이 우리가 있는 현장인 줄 믿습니다. 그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시간 되게 하시고 성령이 역사하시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시며 우리의 모든 염려를 바꾸어 주셔서 평안함과 안식 속에 하나님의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을 누리는 그 축복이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